할렐루야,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셨습니까? 또 이렇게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귀한 시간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는 교회 이 어려울 때 교회를 어떻게 바로 세우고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 모습을 보일까 하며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인사행정에 대해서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눴고요. 오늘 또한 두 번째 인사행정에 관련돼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 한 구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어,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기 십팔 장에 나오는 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능력 있는 자는 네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말씀드렸죠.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각기 자기의 옳은 대로 소견대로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 있었습니다. 왜 그랬는가? 그들에게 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계획을 하고요. 그러나 정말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왕 되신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능력 있다고 보시는 거죠. 또한 진실되게 사는 사람, 말에 확신이 있고 그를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불의한 이익을 탐내지 않고요. 다른 사람에게 뇌물이나 또한 어떠한 받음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옳고 그름을 제대로 분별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택하는 사람이 능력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질서, 리더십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사람이 출애굽기 십팔 장에 나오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육 장에 나오는 삼 절에 나오는 일곱 집사를 택할 때의 그들의 리더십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또한 사람들이 존경하고 그들을 인정하는, 칭찬 듣는 사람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칭찬 들었다고요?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고, 그들이 성령 충만함을 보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그 지혜가 충만함을 보고 일곱 집사를 칭찬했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리더십은 어떻게 세워져야 될까요? 바로 세상이 보기에도 하나님이 보기에도 사람이 보기에도 모두 칭찬받는 리더자, 또한 섬기는 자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바로 교회의 성장에 그런 리더자가 준비되지 않으면 성장에 장애를 갖고 옵니다. 많은 것들을 판단해야 되는 것이, 결정해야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듣지 않고 인간의 생각, 세상의 방법을 동원한다면 항상 교회는 후유증이 있어 왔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늘비전교회는 이제 위드 코로나 많은 것들이 풀려가고요. 또한 많은 성도들이 함께할 때 이제는 새로운 조직을 준비해야 될 때입니다. 새로운 리더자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리더자를 세울 때 교회에 열심히 예배를 드린다고 하여서 그들을 무조건 리더자로 세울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성경에 부합하는 그러한 리더자를 세울 수 있는 영적인 혜안도 열려야 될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강도 높은 훈련을 스스로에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리더자를 봤을 때 일 년 전과 지금의 모습이 같다면 그분은 리더자로 적합하지 않을 것입니다. 리더자는 항상 자기를 채찍질하며 성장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성장하고 지혜가 성장하고 지식이 성장하고 자신의 행동이 성숙되어 가는 자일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전의 믿음과 다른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성숙한 믿음과 혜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리더자를 세울 때는 교회는 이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많은 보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한 리더자의 헌신만을 바라는 것은 정말 건강한 교회가 아닐 것입니다. 그들의 헌신에 고마워하고 그 고마움을 반응으로 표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칭찬과 격려가 아끼지 않아야 될 것이고, 또한 그들에 대한, 어, 보상들, 예를 들어서 그들이 어떠한 헌신과 이런, 어, 열심히 있을 때 그들에 대한 보너스 같은 그러한, 어, 모습들이 있어야겠죠. 어느 분은 얘기할 것입니다. 교회 헌금으로 그런 것들은 당연한 것 아니냐. 그러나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헌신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에게 보상을 해줍니다. 교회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에게 보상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교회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확실할 것입니다. 그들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들의 리더십을 인정하며 그들을 더욱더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어, 협조하는 모습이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보상의 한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새로운 나라를 세워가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에 비해 교회도 새로운 모습을 준비하는 모습이 이때 있어야지 우리가 더 건강한, 또한 실수하지 않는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늘비전교회 성도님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담임 목사님, 성령이 충만한 담임 목사님, 말씀이 뜨거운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또한 우리가 연합하면서 하늘비전교회를 아름답게 주님의 뜻대로 끌고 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많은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을 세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늘비전교회를 만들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러한 올바른 모습을 통하여 가정이 살고 직장이 살고 사업장이 살고 나라가 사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